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어제 코스피는 상승, 코스닥은 강보합을 기록한 그런 하루였습니다. 특히 요즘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에 힘입어서 삼성전자 그리고 카카오 등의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렇게 삼성전자나 카카오처럼 시가총액이 큰 대형주들은 특별한 이슈만 없다면 지수 관련주 등을 감안할 때 급등, 급락을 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소액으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러한 시가총액이 큰 종목보다는 실적이 뒷받침되는 중소형 개별주에 관심을 조금 더 많이 가져보는 것이 저는 개인적으로 더욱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제는 과거 팔천 원대에 저의 주식 프리패스반 강의 등에서 언급했었던 금양의 사만 원 돌파가 있었습니다. 당시 상한가 한두 번 먹고 수익을 확정 지었던 분들도 있었는데요. 사만 원까지 올라올 줄이야 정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런 것들은 무조건 아, 세력이 있는 겁니다. 다만 이런 종목들은 본인 스스로가 익절의 목표 반드시 잘 정해서 또 잘 빠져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제는 또 얼마 전에 언급했던 영풍정밀에 어제 장중 십사 퍼센트 정도 넘었을 때 수익을 확정 지은 분이 감사하다라고 하는 코멘트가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주식은 결과가 중요합니다. 다만 늘 말씀을 드리지만 그때 살걸, 그때 팔걸, 아, 이런 코멘트와 본인의 마음은 그냥 접어 두시기를 기대합니다. 어제까지는 거래량의 흐름이 예사롭지 않은 종목을 관심 종목에서 언급했었는데요. 그 나름대로의 주가의 흐름과 상당한 연관성 한번 잘 찾아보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조만간 급등할 확률이 가장 높은 주식 top five 다섯 개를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종목을 발굴할 때 기본적으로 실적과 재무상태, 거기에 차트를 보고 저는 판단합니다. 차트 분석을 통해서 이제 곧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상승 추세, 상승 전환된 그런 종목들, 또 전고점 돌파, 거래량의 흐름, 주가의 흐름 등을 전체적으로 고려했을 때 오늘의 top five는 저는 상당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하는 점, 여러분 절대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 그냥 스스로 공부 삼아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급등할 확률이 높다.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현우산업입니다. 뭐라고요? 현우산업. 현우산업 천팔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삼십사 점 이 퍼센트, 동사는 엘시디, 엘이디 및 오엘이디 등의 다양한 디지털 가전기기와 자동차, 전장에 장착되는 피씨비, 즉 인쇄 회로기판을 생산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자동차, 전장 등 고부가가치 제품의 적극적인 영업 판매 활동 지속, 수요 업체의 높은 품질 수준의 요구와 지속적으로 신기술 피씨비 제작에 필요한 설비를 통하여 고부가가치의 제품을 생산 중에 있습니다. 최근 중국 업체들의 기술력 향상으로 기술 격차가 좁혀지고 있어서 신성장 동력 발굴을 위한 연구개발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현우산업의 일봉입니다. 사실 뭐 그냥 차트로만 놓고 본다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거래 윗꼬리, 또다시 대량거래, 그리고 지금의 가격 대비 매물대는 거의 없는 거죠. 오일선 보고 대응하면 어떨까? 깨진다면 매도, 그러나 위에서 논다면 매수 홀딩. 어떨까요? 현우산업. 오늘 급등할 확률이 높다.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오리콤입니다. 뭐라고요? 오리콤. 오리콤 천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육십사 점 오 퍼센트. 와우, 세력에 먹기에 좋다. 대표적인 대주주가 두산입니다. 동사는 광고 대행 사업, 광고 제작 사업, 프로모션 사업, 잡지 및 정기 간행물 발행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광고업은 다른 산업에 비해서 경기 변동에 대해 상대적으로 높은 탄력성을 보이기 때문에 불경기에 따른 불확실성도 있습니다. 동사는 광고시장 환경 변화에 맞추어서 새로운 상품을 제안하는 노력을 지속할 예정입니다. 실적과 재무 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오리콤의 일봉입니다. 지금의 가격은 단기적으로 매물대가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 우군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큰 강점. 그래서 대량 거래 팡. 그래서 만약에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뜬다. 그럴 때는 또 익절 어떨까요? 오리콤. 오늘 급등할 확률이 높다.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유수홀딩스입니다. 뭐라고요? 유수홀딩스. 유수홀딩스 최근 외국인의 연속 팔 일 동안의 순매수가 좋습니다. 이천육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육십일 점 구 퍼센트, 역시 세력에 맞게 좋아 보인다. 동사는 실질적인 지주회사입니다. 영업수익은 임대사업수익과 자회사의 배당수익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이티 부문은 경제 환경 변화와 고객들의 다양하고 높아진 수요에 대응하여 제품 출시와 서비스 제공을 위한 아이티 투자 및 차세대 기술에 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유수홀딩스 일봉입니다. 주가는 여전히 상승 추세, 지금의 가격 사실상 신고가, 모두 우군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큰 강점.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보면 지금의 이 가격과 이 가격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만 실질적으로는 한 십에서 십이 퍼센트밖에 차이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장대 음봉처럼 보이지만 플러스 이 퍼센트의 상승이다. 저는 여전히 상승폭 충분히 열려있다 생각합니다. 유수홀딩스. 오늘 급등할 확률이 높다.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제이씨케미칼입니다. 뭐라고요? 제이씨케미칼. 제이씨케미칼 최근 외국인의 연속 삼 일 동안의 순매수가 좋습니다. 이천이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사 점 이 퍼센트. 동사는 친환경 신재생에너지인 바이오 디젤, 바이오 증유를 제조하여 정유사와 발전사 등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디젤 제조업체 최초로 이천십이 년 인도네시아 동부 칼리만탄에 위치한 오일팜 플랜테이션 농장을 인수했습니다. 원료 정제시설 완비로 저가 원재료 가공을 통한 원료의 다변화가 가능해졌고 바이오 증유 제조 역량이 대폭 증대되어 효율성 증가했습니다. 오일팜 플랜테이션 사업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따른 팜오일 가격 상승으로 실적 개선이 예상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제이씨케미칼의 일봉입니다. 주가는 이제 계속해서 우하향했다가 저점을 높여가면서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는 모습. 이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멋지게 우상향에 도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이씨케미칼. 오늘 급등할 확률이 높다. 오늘 저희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PN풍년입니다. 뭐라고요? PN풍년. PN풍년 최근 외국인의 매수세가 좋습니다. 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이 퍼센트, 역시 세력에 맞게 좋아 보인다. 동사는 스텐 압력솥, 압력솥, 전기류, 기물류 등을 판매하는 PN풍년과 기타 전기류 상품을 판매하는 피엔랩 사업 부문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주방용품 산업은 계절적 요소나 경기 변동에 많은 영향을 받지 않아 지속적 성장이 가능한 사업군이며 국내에서 기존의 주방용품 시장은 다양한 분야에 융합되는 융복합적인 사업으로 변화해 가는 중입니다. 주방가전은 시장 트렌드에 맞추어 빠르게 신제품을 기획하여 출시하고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을 통해서 매출 증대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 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PN풍년의 일봉입니다. 지금의 가격 대비 매물대는 요거밖에 없는 거죠. 전부 다 우군, 거의 다 우군. 이제 중요한 것은 거래량 실으면서 전고점을 돌파한다면 그때가 오히려 매수의 타이밍. 그러나 그 밑에서 왔다리 갔다리 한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오히려 매수 보류 또는 매도. PN풍년. 여러분, 아, 오늘 급등할 확률이 높은 주식 top five 어떻게 보셨나요? 주가의 모든 것을 보여주는 것이 저는 차트라고 생각합니다. 꼭 오늘을 떠나 오늘의 종목 차트를 보고 여러분들도 함께 고민해보고 그 주가의 추이를 함께 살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 많이 하는 것은 본인 스스로의 자생력을 위해서 저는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